말씀은 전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이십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십 장 십이 절로 이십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지혜자의 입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은 자기를 삼킨다 하고 이렇게 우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매한 말로 시작한 결말은 제정신이 아닌 것으로 끝이 난다고 합니다. 지혜자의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더 공고하게 만들지만 우매자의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깨트립니다. 그리고 우매한 말들, 미련한 말들은 사람을 잃게 만드는 거죠. 사람과의 관계를 깨트리는 실언과 폭언, 이런 말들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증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매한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지만 장래일을 알지 못하고 또 우매한 자들이 열심히 수고하지만 그 수고는 오히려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체력적으로도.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공허한 말들이 되는 것이고 오히려 그 우매한 말들이 사람의 일들을 망가뜨리게 되는 것이고 관계를 깨뜨리게 되는 것이고 결국 그 손해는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오게 됩니다. 열심히 수고하지만 성읍으로 들어가는 그 길을 알지 못한다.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수고일 뿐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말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이제 행동인데요. 이 우매한 사람의 행동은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는 화가 있다 하면서 이와 대조적으로 한 나라를 소개하는데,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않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 먹는 나라가 복이 있다고 가르쳐 줍니다. 아침부터 잔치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밤이나 새벽부터 열심히 일어나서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잖아요. 음, 부지런히. 근데 그렇게 준비해서 아침을 거하게 먹고 아침부터 잔치하고 하면 그 하루의 일과가 어떻게 될까요? 그 미련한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아침부터 잔치하고 아침부터 술 먹고 아침부터 그렇게 에, 놀게 되면 하루 일과를 전체를 다 망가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먹어야 할 때 먹고 또한 올바른 이유를 위해서 먹는 그 나라는 복이 있다라고 합니다. 먹어야 할 때 먹고 올바른 이유를 가지고 먹는 사람을 이제 게으른 사람과 함께 대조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샌다. 우리는 흔히 이제 게으름하게 되면 손을 놓아서 집이 새는 것만을 이제 게으름이라고 생각하게 되지만, 때로는 일 중독도 게으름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서까래가 내려앉기 전에 우선 해야 할 일들은 다른 일들 다 내려놓고 집부터 보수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해야 할 일들을 하지 못하고 다른 일에 분주하고 다른 일에 열심인 것도 결국은 게으름에 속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 신앙에 점검한다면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 내가 인생을 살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들을 놓치고 세상 일에 바쁘게 되고 다른 일에 열심을 낸다면 그 사람 역시도 우매한 사람이요, 그 사람 역시 게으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전도서와 또 다른 지혜서로 가르쳐주고 있는 이 잠언에서는 이 지혜의 반대를 게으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잠언 육 장 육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게으른 자는 개미에 가서 지혜를 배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게으른 자와 지혜로운 사람을 대조하면서 어, 개미에게 가서 배워라. 또 이십육 장 잠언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는 게으른 자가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자신을 더 지혜롭게 여긴다. 그러니까 게으른 사람, 지혜로운 사람을 대조해서 비교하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리에 맞게, 순서에 맞는 일을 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 되고, 사리에 맞지 않고 또 순서에 맞지 않게 일하는 사람은 우매한 사람이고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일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신앙의 삶을 산다고 했을 때에 나는 정말 우선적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일들을 제일 먼저 감당하고 있는가? 서까래가 내려앉지 않도록 무너지는 그런 부분들을 보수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서까래가 무너져 내려앉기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일에 더 열심을 낸다면 결국 집이 무너지게 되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와 우매의 차이, 또 지혜와 게으름의 차이는 해야 할 일들을 놓치지 않고 잘 분별해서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 지혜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절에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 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이다. 우리가 하는 말들, 이 모든 말들은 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이 말들, 이 모든 것에 대하여 새가 또는 밤에는 뭐 쥐들이, 짐승들이 이 모든 것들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이 새들을 통해서도 짐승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다 드러내시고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매한 사람의 말들, 아, 그냥, 어, 그냥 은밀하게 하는 거니까 아무도 못 듣겠지, 아무도 못 알겠지. 아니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해야 할 말들은 원망과 저주의 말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축복해주는 그 사람이 결국 그것이 자기에게로 돌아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 또 내가 해야 할 일들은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증거하는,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 맡은
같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은영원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샌다고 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게으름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해야 할 일들을 하지 않고 다른 일에 열심인 것도 게으름이라고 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근데 그 부지런함은 세상에 대한 부지런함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더욱더 부지런히 할 수 있는, 육적인 일이 아닌 영적인 일에 더욱 우리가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함부로 말하지 말고 우매한 자 입술이 아닌 오늘도 다른 사람을 축복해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입술 되게 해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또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 입술이 복이 있는 입술 되게 하여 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실망하고 또 낙심한 가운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입술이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찬양하며 경배할 수 있는 복이 있는 입술 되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소망의 입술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가 돌아보게 하시고 내게 맡겨주신 귀한 직분 충성되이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의 사람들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집의 서까래가 무너지는데도 하나님 그 집을 내버려둔 채 다른 일에 분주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혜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 위급한 순간순간마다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를 깨닫고 그 중요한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가 놓치는 부분들, 하나님 잠시 잊어버린 부분들 없도록 하나님 때를 따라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